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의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네, 오늘부터 누가복음의 말씀이 시작입니다. 우리가 이제 지난주까지 마가복음의 말씀을 나누었는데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이 시작입니다. 어, 이 굉장히 성경 퀴즈 대회 때 나오는 아주 그 재밌는 그 질문 중에 하나죠. 누가복음은 누가 썼을까요? 네. <laughs> 누가복음은 누가 썼을까? 네, 이 벌써 어, 답이 거기에 다 나와 있죠. 누가복음은 누가가 썼죠. 네, 어, 그래서 아주 어, 재미있는 어, 그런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네, 또 재미있는 사실은 누가가 누군가 하는 거예요. <laughs> 누가는 누군가. 예. <laughs> 누가는 누가죠. <laughs> 예. 근데 그 누가는 어, 이제 어, 누구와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가 없냐면 바로 어, 바울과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마가는 누구와 떼어낼 수 없을까요? 마가. 마가는 베드로와 떼낼래야 떼낼 수 없는 사람이에요. 어, 마가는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어, 이제 그 바나바, 바나바의 생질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바나바의 생질이었다. 그래서 어, 그 사도행전을 보면은 바나바가 마가를 데리고 복음 그 전도 여행을 떠나죠. 근데 전도 여행 중에 어, 돌아오잖아요. 아마도 이게 이제 어, 그 마가는 부잣집 아들이었을 것이다. 그래서 혼니불도 이렇게 막 세마포 같은 그런, 그런 혼니불을 벗어두고 도망가잖아요. 그 예수님 붙잡히실 때에 그런 걸로 봐서 아무나 입는 옷이 아니다. 네, 부잣집 아들이었, 엄친아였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그 마가 다락방이잖아요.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이잖아요. 그런 정도의 그, 그 백이십 명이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그런 집을 소유하고 있었다. 아무나 그렇게 되겠습니까? 예, 안 되겠죠. 예, 그래서 그 바나바의 누나였는데 꽤 괜찮은 집이었다. 어, 뭐 그런 이야기가 있죠. 근데 어쨌든지 간에 베드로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이제 뭐 다 한 저기 그 공동체니까 바울에게도 이제 연락이 되고 바울도 찾아가고 바울도 찾고 나중에는 어, 어, 마가를 내게 오게 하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가는 그렇게 어, 이야기가 돼요. 근데 누가는 어, 절대적으로 사도 바울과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이죠. 그렇죠? 어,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누가의 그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의사다라고 하는 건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어디 출신이죠? 안디옥 출신이에요. 수리아의 안디옥. 왜냐하면 안디옥이 두 군데가 있잖아요. 수리아의 안디옥이라는 데가 있고 그 다음에 비시디아의 안디옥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은 제일 처음 이방 교회가 세워졌던 곳이 수리아의 안디옥이고, 이제 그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은 비시디아 지방의 안디옥은 사도 바울이 전도 여행 때 이제 들리게 되는 그 안디옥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곳이죠. 이름은 안디옥이지만, 예, 이거 얘기할 때 늘 말씀드리던 거 있었죠. 기억나시죠? 강남구 신사동, 은평구 신사동, 예, 신사동이라고 하는 데가 여러 군데 있다. 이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시리아 안디옥 출신이에요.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면 어, 누가에 대한 기록이 그 사도 바울의 서신서 중에 나와요. 골로새서 중에도 나오죠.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라고 하는 말이 골로새서에 나오고, 빌레몬에서, 빌레몬서에서도 뭐 누구에게 문안하라라고 얘기할 때 누가의 이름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와 바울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제 누가가 이렇게 그 복음서를 쓰죠. 누가복음서를 쓰고 그 다음에 또 뭘 쓰죠? 그렇죠. 사도행전을 쓰죠. 그래서 뭐 누가행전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뭐 한 권의 책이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지 간에 어, 이거 두 권을 지금은 나눠져 있으니까 그 책을 누가가 썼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누가복음도 중요하고 또 사도행전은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사도행전의 흐름을 보면 사도행전에 이제 성령께서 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와 요한과 이런 어, 그 제자들의 사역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가 그 다음에 그 제자들의 사역에서 베드로에게서 누구에게로 넘어가죠? 그 다음에 이제 바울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 다음에 바울에게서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도행전 십오 장 보면 예루살렘 공의회 이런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바울의 이야기로 어, 마무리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바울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던 사람이면 바울 이야기만 집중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가 사도행전을 처음에 대했던 그런 첫인상은 바울 행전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예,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또 어, 예루살렘 공의회의 그런 어떤 의결 같은 것들을 읽어보면 거기서 등장하는 인물이 바울은 굉장히 어, 조그마한 인물로 등장해요. 그러니까 아주 어린 사역자, 뭐 그냥 그런 것으로 등장하고, 거기서 야고보, 노사도들, 뭐 이런 사도들이 등장하는 것을 더 중요한 인물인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어떤 그 사도행전이나 이 누가복음에서 다루고 있는 복음의 어떤 내용들을 볼 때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예수 이름 신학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한다. 사도행전과 그다음에 누가복음이 중요하다. 또 그뿐만이 아니죠. 또 성령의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성령 역사에 대한 이야기들, 뭐 이런 이야기들, 어, 성령 임재, 성령 충만, 누가가 바라본 성령 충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어, 많이 써져 있어요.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뭐 계속 다 중요하대요. 네, 항상 그렇죠. 어, 모든 것 처음 이야기할 때 중요하죠. 그러니까 누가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 우리가 복음서를 더 풍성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누가가 어디 출신이라고요? 시리아에 있는 안디옥 출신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수리아의 안디옥, 뭐 시리아의 안디옥, 지금 시리아 지역이죠. 그 안디옥 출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얘기죠? 이방인이란 얘기예요. 네, 이방인이란 얘기입니다. 근데 성경을 기록한 사람 가운데 이방인이 있냐 하는 거예요. 예, 성경을 기록한 사람 가운데 이방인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이방인이 바로 누가예요. 그러니까 복음서를 기록한 사람의 누가가 이제 뭐, 뭐 다 합해도 그렇죠. 사실은 뭐 바울이고 야고보고 베드로고 뭐 그 서신서들 뭐 히브리서는 누군지 모른다고 그러고 야고보서는 야고보니까 다 유대인들이잖아요. 유대인이었던 사람이 다 크리스찬이 된 거죠. 예. 근데 이 사람은 처음부터 이방인이었어요. 이방인이 크리스찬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이 크리스찬이 되어서 예수를 기록하고 있어요. 유대인이 크리스찬이 되어서 예수를 기록하는 것하고 이방인이 크리스찬이 되어서 예수에 대해서 기록하는 것하고 차이가 있을까요? 네, 있죠. 틀림없이 있습니다. 관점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관점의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떤 관점이 더 가까울까요? 우리는 지금 누구죠? 우리는 이방인이잖아요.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방인의 관점에서 바라본 예수를 그러니까 우리의 관점에서 바라본 예수와 훨씬 더 가깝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그 완전히 어, 그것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 사도 바울이 음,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제일 먼저, 그러니까 전도 여행 가운데 제일 먼저 방문한 데가 어디죠? 예, 회당이에요. 회당은 누가 모이는 데입니까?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근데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에 그, 그 모이, 그 복음을 전하죠. 근데 몇 번 전하다 보면 꼭 저항을 받게 되죠. 예. 참 재밌게도 뭐 한 삼, 사 주 전하고 나면 그 다음에 꼭 저항을 받게 돼요. 그러면 저항을 받게 되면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추느냐? 그렇지 않아요. 대상을 바꿔요. 대상을 누구로 바꿉니까? 네. 거기서 유대인에서 이제 유대인이 아니면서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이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 한국말로 뭐라고 얘기하는지 잊어버렸다. 예, God fearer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 God fearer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렇게 <laughs> 저 뭐, 뭣도 아니면서, 예, 한국말을 <laughs> 잊어버리고, 예, <laughs> 예, 그건, 예, 참, 예, 뭐 용어가 그렇게 있어요. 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뭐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예, 그러니까 어, 그거를 누구를 그렇게 얘기하냐면 이방인이면서 어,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에는 유대인들에게 전했다가 이방인이면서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가 이도저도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예 이방인에게 그 다음에 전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계속해서 처음의 전략은, 예, 처음의 전략은 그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가서 그 각 흩어져 있는, 그러니까 전도 여행이라고 얘기하지만 전도 여행만큼 유대인들이 흩어져 있었으니까, 뭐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얼마만큼 흩어져 있는지 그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흩어져 있는 곳에 가서 어, 이렇게 전하는 거니까, 우리가 알던 어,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아니라 그 십자가 대신 짊어지고 갔던, 예, 구레네 사람 시몬도 그 결국은 그 구레네라고 하는 곳이 얼마나 먼 곳이었어요. 그렇게 이렇게 그 전도 여행을 다녔던 거죠. 유대인들이 있는 곳을. 예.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이제 개종했던 것, 개종했던 사람들, 어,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제 이방인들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전할 때 전하는 복음의 그 어떤 강조점이 같았을까요? 예. 유대인들에게 전했던 복음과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전했던 복음과 그 다음에 완전 이방인들에게 전했던 복음이 같았을까요? 달랐겠죠. 예, 달랐겠죠. 어떤 액센트가 분명히 달랐을 거예요. 예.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은 유대적인 색깔이 강한 거죠. 마태복음은 또 특별히 더 그렇죠. 뭐 유대인들에게 적었다라고 얘기해도 뭐 과언이 아닌 어, 그런 얘기죠. 물론 뭐 모든 복음서들이 다 이제 모든 전 세계를 품고 있긴 하지만, 그래서 누가복음은 어, 우리 이방인의 눈으로 바라본 그런 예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훨씬 더 더 이해하기 쉽다는 것이에요. 이제 누가복음의 누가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언제서부터 어 그, 음, 그 사, 사도 바울과 함께 했는가 하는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조사하게 되잖아요. 근데 사도행전을 잘 읽어보면 어, 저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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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하다가 우리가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이 어, 그 부분부터가 누가가 함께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누가는 뭐 대충이 없는 사람 같아요. 정확하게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우리가라고 하는 게 시작된 부분이 어디냐면 어, 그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부터예요. 근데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이 어디서 이야기한 거죠? 이제 <clears throat> 사도 그 바울이 이제 아시아로 가려고 했는데, 근데 이제 어, 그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손을 흔들잖아요. 이제 환상 중에서.
그때에, 그때에 우리가 이제 마게도냐로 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이 네, <clears throat> 이 환상을 본 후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가 우리가라고 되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누가의 합류 지점인 거죠. 여기서부터가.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그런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편지가 이제 시작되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네, 우리가 이 표현을 또 잘 볼 필요가 있죠. 말씀의 목격자. <clears throat> 재밌는 표현 아니에요? 예, 말씀을 들은 자, 예, 말씀을 읽은 자가 아니고 말씀의 목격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의인화한 거죠. 말씀을 의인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어, 결국은 이거는 어떤 뭐 그 로고스 개념이랑 비슷한 거죠. 요한복음에 나오는 로고스 개념이 되는 거죠. 결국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입으로 나온 말씀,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어, 이 말씀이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모든 사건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가장 어, 사실 목격자의 기록처럼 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 목격자의 기록, 마치 그냥 신문처럼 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음, 누가가 의사니까 아무래도 이 어떤 치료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해 놨죠. 그래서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보면 또 바울이 어떻게 사람들을 치료하고 했는가, 예수님께서 어떻게 치료하셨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 있죠. 약자의 이야기, 여자들의 이야기, 가난한 자들의 이야기가 가장 많이 기록된 곳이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탕자의 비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어디죠? 누가복음 십오 장이잖아요. 누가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편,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편지 형식으로 쓰고 있어요. 처음에 어 이제 사실 말씀의 목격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제 근원부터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는 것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오빌로 각하라고 하는 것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만 나오죠. 그러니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같은 뭐 수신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데오빌로가 누군가 하는 거예요. 예. 각하라는 말을 썼을 때 각하라는 말은 또 아무에게나 붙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모르지만 데오빌로는 테오필로스예요. 테오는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 테오스 할 때 그 테오. 그 다음에 필로스는 필레오에서 나온 말이죠. 예. 뭐 친구라는 말도 되고 사랑한다는 말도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친구 간의 사랑을 필로스 사랑, 뭐 필레오 사랑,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 그, 그, 그거예요. 오늘, 음, 어제 그 설교 말씀 가운데서도 나왔죠. 어, 뭐, 뭐에 나왔죠? philosophy에서 나왔죠. 예.
음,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혹은 하나님의 친구, 뭐 이름 뜻은 그렇죠. 그 사람에게 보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 어, 진짜 존재하는 사람이냐, 뭐 아니면 그냥 어떤 그 성도들을 집단적으로 이르는 말이냐, 뭐 아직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지 간에 우리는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그런 글이다라고 그냥 이해하고 어, 넘어가면 되는 거죠. 그게 누군지는 어, 잘 모르지만, 어, 그리고 사실 목격자로, 말씀의 목격자로, 그 다음에 정말 예수님과 함께 했던 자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지 못한, 예, 그 복음서의 기록자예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함께 경험한, 예, 그런 어, 이 사람으로서 어, 우리가 이 서신을 보면 된다. 아니, 그 복음서를 보면 된다. 어, 우리 이렇게 어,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 누가의 관점으로 어, 예수님을 따라가 보는 거죠. 이방인이었던 사람의 관점으로. 어, 그래서 이방인의 관점으로 바라보았던 구원은 무엇인지, 이방인의 관점으로 바라봤던 어, 치료는 무엇인지, 이방인의 바, 관점으로 바라봤던 성령 충만은 무엇인지, 이방인의 관점으로 바라봤던 예수 이름은 무엇인지, 예, 우리가 이것들을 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또 누가복음, 예, 아, 뭐 같은 얘기 지금 세 번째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예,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면 공관복음이니까 아, 같은 얘기 또 나왔어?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관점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 예. 그렇잖아요. 왜 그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가 나오는데 누가복음 삼 장에도 족보가 나오거든요. 근데 마태복음은 처음부터 나오, 아, 처, 위에서부터 나오고, 어, 그 누가복음은 밑에서부터 올라가거든요. 예. 어, 그러니까 그런 관점의 변화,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재미있게 보면서 또 재미있게 말씀을 깨달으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 무엇인지 더 깨닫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우리 누가복음의 말씀을 어, 가지고 우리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더 알기를 원하고 믿음 더 갖기를 원하고 우리가 그러므로 더욱더 예수 이름 부르기를 소원합니다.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말씀의 목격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사건의 목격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목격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우리도 말씀의 목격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이름 부를 때마다 예수님 함께하여 주시는 것 경험케 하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